신디 셔먼은 천구백오십사 년 뉴저지주 글렌 리지에서 태어나 롱아일랜드의 헌팅턴에서 성장했습니다. 다섯 자녀 중 막내로 태어난 그녀는 어릴 적부터 분장과 변장에 매료되었으며, 다양한 인물로 변신하며 자신을 표현하는 데 흥미를 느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뉴욕주립대 버펄로 캠퍼스에 입학하여 회화를 전공했으나, 회화의 한계에 좌절하고 사진으로 전향했습니다. 이 시기 그녀는 로버트 롱고 등과 함께 독립예술공간 Hallwalls를 공동 설립하며 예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셔먼의 작품은 주로 자화상 형식의 사진으로 구성되며, 그녀 자신이 다양한 인물로 분장하여 사회적 역할과 성 고정관념을 탐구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제작한 무제 필름 스틸 시리즈는 흑백 사진 육십구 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영화 속 여성 캐릭터를 재현하여 여성의 정체성과 사회적 역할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후 그녀는 컬러 사진, 대형 포맷, 인공적인 소품과 분장을 활용하여 역사 초상화, 동화, 공포와 초현실 등 다양한 시리즈를 선보이며 작품 세계를 확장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셔먼이 다양한 여성 캐릭터로 분장하여 촬영한 흑백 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사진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연출되어 있으며, 여성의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에 대한 고정관념을 비판적으로 조명합니다. 관람자는 각 이미지 속 인물이 누구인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상상하며 작품과 상호작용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셔먼이 십 대 소녀로 분장하여 바닥에 누워 잡지를 들고 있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밝은 색상의 배경과 대비되는 그녀의 표정은 불안과 혼란을 암시하며 청소년기의 불확실성과 사회적 기대에 대한 비판을 내포합니다. 이 작품은 이천십일 년 크리스티 경매에서 삼백팔십구만 달러에 낙찰되어 당시 가장 비싼 사진 작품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 셔먼은 고전 회화 속 인물들을 재현하며 인공적인 소품과 분장을 통해 원작의 권위와 진정성을 해체합니다. 그녀는 마돈나, 귀부인, 여왕 등으로 분장하여 여성의 역사적 재현 방식을 비판적으로 탐구합니다. 관람자는 익숙한 이미지 속에서 낯선 요소를 발견하며 예술과 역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됩니다. 셔먼은 한나 윌케, 엘리너 엔틴, 아드리안 파이퍼 등 천구백칠십 년대 퍼포먼스 아티스트들의 영향을 받았으며, 픽처즈 제너레이션의 일원으로서 바바라 크루거, 로버트 롱고, 셰리 레빈 등과 함께 활동했습니다. 그녀의 작업은 줄리아 풀러턴 베튼, 레이첼 맥클린, 제이미 워렌 등 동시대 여성 사진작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이들은 셔먼의 방식으로 여성 정체성과 사회적 역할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셔먼은 어린 시절부터 분장과 변장에 흥미를 느꼈으며, 이는 그녀의 예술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이천십칠 년부터 인스타그램을 통해 다양한 변장 사진을 공개하며 디지털 시대의 자아 표현 방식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이미지를 바탕으로 태피스트리 작품을 제작하여 사진을 넘어선 새로운 예술 영역에 도전했습니다. 신디 셔먼의 작품은 관람자에게 자아, 정체성, 사회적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유도합니다. 그녀의 다양한 변신과 연출을 통해 우리는 고정된 이미지와 역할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작품을 감상하며 우리 자신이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자아인지에 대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